네, 더불어민주당의 혁신위원장으로 지명됐던 이래경 이사장이 과거 발언 논란으로 인선 9시간 만에 낙마를 했습니다. 이번 낙마 사태를 놓고 이재명 대표 책임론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는데요.
더 나은 혁신을 해나가는 게 문제 해결의 방법이겠지요.
사과 필요하다는 지적도 계속 있는데요.
이 대표가 이래경 사태에 대해 말로만 책임을 진다고 하면서도 사과 한 번 없다는 비명계 지적에 친명계는 무한 책임이라는 말 자체가 사과고 유감 표명이라고 반박했습니다.
책임이라는 발언 자체가 유감보다는 더 높은 차원의 사실은 성찰과 유감 표현이라고 보거든요.
그분의 살아온 삶이 깨끗하고 또 유능하고 숨겨진 아주 귀한 그런 자산이었는데 그 자산을 이번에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.
혁신위를 하겠다는 건 이재명 대표 체제의 결함과 그 한계를 극복하겠다. 그러면 거기에 적합한 인물을 인선을 하고 또 그 방향에 대해서도 이재명 대표의 영향력을 차단하고 하도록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재명 대표 체제를 더 친정 체제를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이재명 대표 쪽에 기운 사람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인물 자체로 적임자가 아닌 분을 인선을 했어요.
네.
또 당 지도부에서도 알고 보니까 뭐 제대로 안 되고 이재명 대표가 일방 통보하는 시기였다는데
혁신위원장 임명은 최고위와 협의를 거쳐서 당대표가 이제 임명하는, 어쨌든 저도 그렇고 처음 듣기도 했지만 아무도 이래경이 누군지를 모르는.
그 자리에 있던 최고위원들이 그러니까 이래경이란 분이 어떤 분인지 아는 사전에 알고 있는 분이 거의 없었다.
예. 뭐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. 거의가 아니라.
혁신위원장 같은 경우도 또 당에서 바로 반발이 나오지 않습니까?
예.
대선 때 이재명을 지지했다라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을 혁신위원장으로 앉혀야 되겠습니까? 그렇잖아요.
예.
저는 이재명을 지지했기 때문에 안 된다. 이게 저는 달나라 논리라고 생각합니다.
이재명 대표 체제로서는 치명적인 과오를 범했다.
네.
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이거를 넘어서는 일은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퇴진하는 수밖에 없다. 그거에 따라서 당의 미래와 지도체제가 결정되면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재명 대표가 내정 사실을 발표 하루 전날 지도부에 통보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사람을 잘못 고른 것이냐 아니면 그 방식이 문제냐 계속 얘기를 하는데.
이재명의 어떤 정치 생명을 더 연장하기 위해서 이재명의 아바타를 쓰려다가 이런 사고가 났다. 그리고 또 사람을 쓰려면 제대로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
신뢰도 가고 또 어떤 능력도 검증되고. 근데 까보니까 양파 까듯이 그냥 계속 문제 많은 것이 나온다.
그럼 아바타를 쓰려면 제대로 된 검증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검증도 없이 밀실에서 단독 추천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겼다. 이런 관점에서 지금 민주당이 상당히 위기를 여러 차례 엄습했지 않습니까? 뭐 이재명 대표의 본인에 대한 위기감, 또 그와 아울러서 최근에 그 송영길 대표 돈봉투, 또 김남국의 코인 사태, 또 이번 사태까지 본다면은 정말 그 이재명의 어떤 리더십에 붕괴가 오는 것 아니냐.
예. 예.
그런 차원에서 혁신위가 되기 전에 사퇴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. 저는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.
모순적인 게 사실 민주당 혁신의 핵심은 국민들이 바라는 건 뭐냐면은 이 triad가 다 문제거든요. 대표가 문제고 대표를 갖다 결사옹위하는 이른바 강경파 친명 의원들, 이 사람들 강성 의원들이 있겠고, 그다음 이들을 갖다 뒷받침해주는 강성 팬덤들이 있거든요.
네.
이 세 가지가 지금 민주당을 망치고 있는데 바로 그런데 이들을 쳐내지 않는 어떤 혁신도 지금 보니까 혁신안 보니까 막 몇십 개가 올라와 있다면서요. 국민들이 바라는 혁신은 그게 아니에요. 인적 청산인데 그걸 안 하고 혁신을 하겠다는 건 뭐냐면 그냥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뭐 정권 혁신이 그러는데 아니 정권을 줄 건 비대위지 그게 무슨 혁신이야. 그래서 혁신위 자체를 갖다가 꾸려진다라는 게 한계가 딱 있는 겁니다.
예.
이재명 대표의 그 지도권은 그대로 유지한 채 그 내에서 뭔가 혁신을 해보겠다. 그러니까 사람이 안 찾는 거죠. 찾다 찾다 못해가지고 아마 이해찬 씨가 꽂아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왔으면 검증이 되죠. 스크리닝이 되잖아요. 하나도 없이 그냥 바로 꼽고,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적격자인가?
네.
아니거든요. 왜냐하면은 2019년에 선거법 2심에서 유죄 받았을 때 이재명 도지사가 당시에 그때 이재명 도지사 구하기 전국민 대책위원회 거기다 이름을 올렸던 그 사람이고, 이 사람 말한 거 보니까 이재명은 알면 알수록 박식하고 뭐 윤석열은 알면 알수록 무식하고 이재명은 까면 깔수록 깨끗하고 그다음에 윤석열은 까면 깔수록 더럽다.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공적 영역에 들어와도 되느냐. 이런 아주 총체적인 문제가 드러난 거죠.
이분 발표 났을 때 바로 한 15분, 20분 있다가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분의 SNS 발언이. 그거를 신문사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 사람 이름이 나오니까 다들 모르는 사람이니까 네이버에서 이름을 쳐보니 쫙 뜨더라는 거예요.
그때서야, 예.
페이스북에 하고. 그 얘기는 뭐냐면 5분만 해도 이분이 어떤 발언을 했는지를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이걸 몰랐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제일 먼저 사람을 SNS 검색부터 해볼 거 아니에요.
예.
그래서 그날 분위기가 국민의힘 쪽에서는 되게 흥분된 분위기였어요. 잔치 분위기, 잔치 분위기. 그래서 그래서 이분이 한 이틀만 버텨줬으면 이런 분위기들이 있었어요.
근데 9시간 만에 낙마를 했어요.
9시간. 그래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분위기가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굉장히 많은 분들은 또 이게 큰 판에 우리 정치의 큰 움직임이 감지된 거죠. 왜냐하면 당이 지금 너무 어려워서 혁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혁신의 핵심이 너무 팬덤에 휘둘리는 당 때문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이분이 이 사람의 이런 부분을 다 무시하고 자기 팬덤을 더 강화시킬 사람을 데려온 거잖아요.
예.
이거는 당대표라는 분이 지금 기본적인 판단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. 이게 이재명 대표의 문제가 민주당을 지금 좀먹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이번에 이 사건을 보면서 그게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본인의 정당성을 기대고 있는 민주당의 그 원로들, 이해찬 뭐 대표라든가 함세웅 신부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분을 추천했다는 거잖아요. 근데 이분이 한 얘기를 보면 지금 코로나 진원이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다. 천안함은 자폭이다. 그리고 푸틴은 뭐 전범이라고 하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보면 북한, 중국, 소련에 대해서 예전에 군사독재 시절에 우리 정부에 반한 그 존재들을 다 무조건 신격화했던 그 40년, 50년 전의 운동권 마인드예요.
예.
그 40년, 50년 전의 시간 속에 아직 머물러 있는 거예요. 이런 분을 추천을 한 민주당의 그 거목들, 이 거목들이 아직도 그렇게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거는 민주당이라는 정치 세력이 아직 시대를 전혀 따라가고 있지 못한다는 것이죠.
예.
저는 민주당 안에서 좀 젊은 생각, 그다음에 시대를 좀 따라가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절망스러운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전체가 지금 문제입니다.
여러분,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.